IT 컴퓨터 직종 종사자라면 디지털 노마드 비자로 살기 좋은 나라 어디일까요? 원격 근무와 글로벌 커리어, 미래 성장 가능성까지. 지금부터 노마드 친화 국가 top 3개의 국가를 알려드립니다. 베스트 3. 1위 포르투갈. 유럽 디지털 노마드 비자 중 가장 인기가 많습니다. 낮은 생활비, 유럽 내 자유 이동, 따뜻한 기후까지. tech 비서와 스타트업 환경도 활발해 IT 종사자에게 기회가 많습니다. 2위 에스토니아. 세계 최초로 디지털 노마드 비자를 만든 나라. 전자정부와 핀테크 강국으로 원격 근무 인프라 최고 수준. 영어 사용도 널리 가능해 해외 IT 전문가에게 열려 있습니다. 3위 캐나다. 최근 Tech Talent Strategy를 발표하며 원격 근무자와 글로벌 IT 인재를 적극적으로 유치하고 있습니다. 향후 영주권, 커리어 확장성 측면에서 미래 비전이 가장 큰 나라 중 하나입니다. 정리해보면 먼저 포르투갈은 IT 종사자들에게 풍요로운 삶의 질이 좋습니다. 에스토니아는 IT 인프라와 디지털 강국입니다. 캐나다, 커리어와 미래 영주권 기회. 여러분이라면 어떤 나라에서 디지털 노마드 life를 시작하시겠나요? 디지털 노마드로 미래 새로운 커리어와 인생의 기회를 찾으세요. 기타 궁금한 사항은 이메일로 문의하시면 답변을 드립니다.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